안녕하세요. 드림하우스 대표 공인중개사 이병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방이 4개, 화장실 2개, 거기다 알파룸까지 있는 초대형 포룸 준비했습니다. 지금 화면 보이시는 것처럼 채광이 정말 좋은 집이고요. 방이 크고 채광이 좋고 교통이 좋은 집을 찾으신다면 오늘 소개해드린 이 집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서울로 출퇴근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마곡지구랑 김포공항까지 차량으로 5분에서 10분 편하게 이동하실 수 있고요. 근처에 공원이랑 골프장이 있어서 여가 활동도 굉장히 좋은 입지 조건입니다. 대형 평수를 선호하시거나 자녀가 2분 이상 있으신 분들이라면 이 집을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우측 상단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이 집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설명드릴 거고요. 저는 입구부터 빠르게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가시죠. 자, 전실 입구입니다. 정면에는 템바보드 시공되어 있는 모습 볼 수 있고요. 바닥은 대리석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좌측에는 키 큰 신발장 3칸 들어가 있고 거울장 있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안쪽 보여드리면 지금 공간감이 깊이 낮아 있어서 신발 많으신 분들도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우측은 이렇게 깊이를 더 파놔서 안 쓰는 짐을 놓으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3인이나 4인 신발도 무리 없을 것 같고요. 반대편에는 도어 형식 중문이 설치되어 있고요. 열고 이제 복도를 지나서 거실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측에 주방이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 자리하고 있어서 4인에서 5인, 많게는 6인도 식사 가능할 것 같습니다. 주방 환기창 낮아 있는 모습 볼 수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 하단과 싱크대 상단 하단, 그리고 오븐 옆에 좌측 공간에도 저기는 수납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싱크볼 넓게 놔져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자, 이제 반대편 거실 모습 보여드릴게요. 채광이 굉장히 잘 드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좌측에 소파 자리 넉넉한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우측으로 TV는 85인치 충분히 들어갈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첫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방은 주방 옆쪽에 위치해 있고 사이즈가 정말 좋고 채광도 정말 잘 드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창이 굉장히 크게 낮아 있고 천장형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사이즈가 패밀리 사이즈 침대도 충분히 들어가실 만한 사이즈거든요. 굉장히 넓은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창도 양쪽으로 낮아 있습니다.
안쪽에는 알파룸 공간인데요. 여기는 서비스 공간이라고 생각하셔도 좋고 여기를 드레스룸으로 꾸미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공간이 충분해서 원하시는 스타일로 꾸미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안쪽에는 부부 욕실입니다. 부부 욕실은 화이트 타일로 세련되게 인테리어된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샤워 공간 충분하고 매립형 세면대, 양변기, 슬라이딩 수납장, 선반까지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메인 욕실이었고요. 베란다 공간 보여드릴게요. 베란다 안쪽으로 보일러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보일러실 안쪽에도 환기창 나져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반대쪽에도 베란다 공간 환기창이 나져 있고 안쪽에 공간이 좀 있어서 이쪽을 창고용으로 짐을 놓으셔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첫 번째 방이었고요. 다음은 팬트리 공간입니다. 팬트리 공간 사이즈가 굉장히 넓어요. 수전도 설치되어 있어서 세탁기, 건조기, 워시타워 이렇게 설치 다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다음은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 역시 사이즈가 굉장히 넓어서 원하시는 방으로 꾸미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이 방을 추천드리고요. 창도 굉장히 크게 나져 있고 에어컨도 천장형 에어컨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전체적인 컬러도 화이트 톤으로 맞춰져 있기 때문에 아이 방으로는 정말 손색이 없을 만한 사이즈입니다. 여기까지 두 번째 방이었고요. 다음은 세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세 번째 방 역시 다른 집들의 안방만한 사이즈로 나와 있고요. 창도 굉장히 크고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아이가 2명 이상이라면 여기를 막내방으로 추천드리고요. 아이 없으신 분들은 취미방으로 혹은 게임방으로 꾸미시는 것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세 번째 방이었고요. 다음은 공용 욕실입니다. 공용 욕실은 깊이감이 굉장히 좋아서 샤워하실 때 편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고, 매립형 세면대, 양변기, 젠다이 선반, 그리고 거울 슬라이딩 도어 설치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청소하시기 편한 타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관리도 굉장히 편할 것 같고요. 다음은 네 번째 방입니다. 네 번째 방 역시 사이즈가 나쁘지 않고요. 안에 창도 나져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옵션으로 에어컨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컬러는 투톤으로 이 방은 꾸며져 있습니다. 옷방으로 쓰시기에 나쁘지 않은 사이즈 보실 수 있습니다. 안쪽 공간으로 팬트리 공간이 또 있는데 여기에 세탁기를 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창도 나져 있고 수전도 설치되어 있어서 이쪽으로 만약에 세탁기를 놓으신다면 아까 주방 옆쪽 팬트리 공간을 좀 더 다른 용도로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날 촬영이 굉장히 늦은 시간에 했는데도 늦은 시간에도 해가 계속 거실에 머무는 그런 느낌의 집이었어요. 창도 굉장히 많아서 환기 걱정 안 해도 되는 그런 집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방 4곳 모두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자녀방으로 쓰기 정말 좋았던 집이었던 것 같습니다. 작은 방 사이즈 역시 다른 집의 큰 방 정도의 사이즈, 그리고 채광도 정말 잘 드는 집, 아이 키우신 분들 입장에서는 놓치지 말아야 할 그런 포인트였습니다. 저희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드림하우스 대표공인중개사 이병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